예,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 장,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 드리시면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글쎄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시편 백이십팔 편을 통해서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우리가 간혹 하죠. 행복하십니까? 또는 행복하세요? 그러면 대체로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뭐 그저 그렇죠 뭐. 행복하다고 자신 있게 대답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하죠. 뭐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한 철학자가 인생의 목표는 행복이라고 했답니다. 그럼 하나님이 보시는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은 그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은 소위 성전 순례시라는 열다섯 편 중에서 아홉 번째 해당하는 시입니다. 그럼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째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 일 절을 보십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하나님 외에 한눈을 팔지 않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누구나 신앙생활하다가 곁길로 갈 때가 있지요. 한눈 팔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행복할 것 같지만 조금 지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미련할 정도로 한 길을 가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한번 예수 믿으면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그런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스스로 일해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 절을 봅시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잭팟이 터져서 벼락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거나 장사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일할 수 있는 게 행복입니다. 일터가 있다는 게 행복입니다. 부모가 물려준 유산으로 놀고 먹는 사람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행복합니다. 일상의 행복이죠. 평범한 행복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한 양, 양식을 주옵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매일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행복인가. 매일 일하고 매일 먹을 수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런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가족과 함께 사는 사람입니다. 삼 절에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집안에 아내가 있고 자녀들과 함께 식사하는 가정을 가진 사람이 행복합니다. 아내가 있는 게 무슨 행복인가요? 여기 보면 내 아내라고 했습니다. 요즘 깨어진 부부가 많지 않습니까? 헤어진 부부도 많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영적 지도자나 직분자를 세울 때 그 기준 중에 하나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는 자격 기준을 두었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건강한 부부가 돼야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사역할 수 있습니다. 자녀 성공을 자랑하는 부모들은 많, 많습니다. 그것보다도 자녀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겁니다. 부모 자녀 간의 문제도 많지 않습니까? 주변에 보면 서로 원수같이 사는 부모 자녀들도 적지 않습니다. 마땅히 가족들이 함께 사는 게 행복인데 그렇지 못한 가정이 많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잘 살든 못 살든 많든 적든 고생이 돼도 가족이 함께 살면서 동고동락하는 가족이 행복합니다.
평범한 행복이죠. 이런 행복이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는 가정이 행복합니다. 처음에 말한 대로 이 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땅길로 가거나 돈 벌러 가거나 죄를 짓기 위해서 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랍니다. 예배당에 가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것도 가족이 함께 교회에 예배드리러 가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행복한 가족이요, 행복한 사람입니다. 참 요즘처럼 예배드리기 힘든 시대도 없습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핑계는 왜 이렇게 많습니까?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렇더라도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고 믿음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행복한 사람, 행복한 가정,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행복을 세상에서 찾지 말고 다른 데서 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하고 믿음 안에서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 행복한 성도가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행복한 사람, 행복한 가정, 행복한 성도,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마음에 새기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